I'm a shining man on sky, places where I've been dreamed of. Feels like I'm on cloud nine. I can't stop running my own way.
잘 피해가더라. 도제 좋은 홍조자리 하나 생겨서 내보냈더니 상대가 영 마음에 안 들었던 모양이에요. 그쪽 부모한테 사과하느라 한참 애를 썼지 뭐예요.
음, 눈이 높아도 너무 높은 게지. 지 엄마 보고 컸으니 오죽하겠어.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닌데 선자리에서 사람 앞에 앉혀두고 애인하고 통화하는 척을 해? 아니, 진짜 얘 애인이라도 있니 주하나?
제가 알기론 없으십니다.
음, 애인도 없는 한심한 놈.
없는 거 확실하지? 확실하지 않으면 좀 곤란해. 이리저리 뜬 소문들 사실되게 만들지 마.
확실해요. 확실하니까 괜한 애 잡지 마세요.
그럼 다행이고. 가요, 아빠.
한세계! 한세계다! 어? 어? 한세계다, 한세계! 어, 어, 세계! 어!
그 남자 아니야? 그 서도 서도 서도
카메라를 따라다니는 건지 카메라가 따라다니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카메라 앞에 서는 게 한세계 씨 운명 같네요. 방법이 있습니까? 웃어요.
어색하던 미소, 까칠하던 말투,
행복한 것처럼.
바람 쌀쌀해진 겨울 같던 너, 낯선 시선 속에 맘 졸이며 서 있던
아니, 둘이 무슨 사이입니까?
사귀는 거예요? 비즈니스 관계라면서요.
이렇게 현장에서 잡혔는데 발뺌하는 것도 우습죠. 비즈니스를 영화관에서 단 둘이 하는 것도 이상하고. 보이는 그대로입니다. 보이는 그대로 기사 쓰십시오. 좋은 감정으로 알아가는 중.
나한테 잘못했으니까 내 말대로 해요. 한 번 부인은 웃고 넘어가도 두 번 부인은 안 됩니다. 한세계 씨, 우스워져요.
내가 우스워지면 서도재 씨도 우스워지고.
그러기 싫으니까 되도록 좋은 그림으로 만들자고요. 매우 아름답게 만나다가 매우 아름답게 헤어지는 쪽으로.
아, 이 와중에 머리 좋은 거 봐.
일단 해봅시다. 세계의 커플.
언제부터 선호그룹이 개나 소나 갖다 붙일 수 있는 이름이 됐지? 기사를 지들 마음대로 써제끼든 말든 비서실은 구경이나 하는 건가?
본부장실 정주환 비서 통해서 나가는 기사랍니다.
이것들이 뭔가 있긴 있네. 당장 한세계부터 파와.
어디까지 알아볼까요?
가족관계, 친구관계, 남자관계, 단어 뒤에 관계라는 말이 붙어있는 모든 것들, 사소한 것에서부터 거대한 것까지 빠짐없이 알아와.
오셨어요?
뭐하냐?
아, 중요하게 할 일이 좀 있어서요.
중요하게 할 일을 하필이면 내 컴퓨터로. 야!
저지르신 일은 감당을 하셔야죠.
그게 꼭 이런 방식일 필요가 있을까? 응?
회사 잘 돌아간다.
생각보다 일찍 오셨네요.
커피 드릴까요?
커피 타라고 그 자리에 앉힌 줄 아니? 그 기집애 치우랬더니 들어앉혀?
왜 애한테 그러세요? 사고 친 건 전데.
당장 헤어져. 그런 여잔 네 사업에도 인생에도 도움이 안 돼.
웃기잖아요. 인정하자마자 이별 기사 내는 거.
그 기집애 거쳐간 남자가 몇인 줄이나 알아? 남자 바꾸는 게 립스틱 색 바꾸는 것보다 쉬운 애야. 세상 사람 다 아는데 설마 그걸 너만 모르는 거니?
그래서요. 그래서 제가 잘 만나주려고요. 제가 여자 만났으면 하셨잖아요.
그게 그렇게 아무나 아니지. 사랑이 밥 먹여줘. 너 회사 물려받을 생각이 없구나.
있어요. 있어서 이러는 겁니다. 이 사랑은 밥 먹여줄 것 같아서요.
이, 얘 미쳤니?
사랑에 미치셨죠.
카페가 <laughs> 한산하네요. 평일이라 그런가.
내가 다 비우라고 했어요.
집안 내력인가 보네. 아니요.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라서.
기사가 별로 안 붙었네. 생각보다 그렇게 유명하진 않은가 봐요.
종종 있었던 일이라서요. 하실 말씀 있으면 빨리 하세요. 제가 지금 되게 중요한 사람 잡으러 가야 돼서.
누구? 남자?
네?
외국인이고 뭐고 안 가리고 만난다면서. 애도 있고. 당장 헤어져요, 내 아들이랑. 한세계 진 걔한테 약점만 될 뿐이에요. 웃어?
아드님이 누굴 닮아 그렇게 겁이 많나 했더니 어머님을 닮았네요.
뭐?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저는 서도재 씨의 약점이죠. 약점을 공격하는 건 비겁한 짓이고요.
지금 그거 안 헤어지겠다는 거죠?
당분간은 좀 힘들겠다는 얘기입니다. 죄송합니다.
알겠어요. 잘 알아들었어. 보상이라면 충분히 할게요.
저 돈 필요 없습니다.
까불고 있네, 정말. 네가 필요하든 안 필요하든 내가 주겠다면 주는 거야. 줬어, 난. 그러니까 받은 만큼 기대에 응해.
대박.
협박하는 방법을 지 엄마한테 배웠네. 어, 무서워. 계좌번호 어떻게 알았지? 너 혹시 내 정보 팔았냐?
아, 그거 팔면 얼마나 벌 수 있는데?
됐어, 끝까지 일어.
그래, 그깟 일억 기부하자.
확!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 못합니다. 누구 마음대로 보도자료 내시는 거예요? 당장 내리세요. 누구 마음대로 서도재의 여자야. 우리 세계가 그럴 급입니까?
본부장님이 한세계의 남자가 될 급은 아니죠. 명색이 선호그룹 후계자인데.
됐고 사진부터 내려요.
우리 세계 쌩얼이잖아. 자기만 수트 잘 차려입으면 다야? 아무리 가짜 연애여도 그렇지.
말 잘하셨네요. 어차피 진짜도 아닌 거 이 정도 리스크 감수했으면 됐지. 얼마나 더 배려해드려야 합니까?
웃기고 있네. 말은 바로예요. 우리 세계가 그쪽들 사업에 필요한 거잖아요.
오, 주제를 잘 아시네요.
싸우자고 불렀어요. 아, 그럴 건 밖으로 나가고.
그러기엔 제가 사무직 체질이라 현장 일엔 영 소질이 없어서요.
하, 진짜 사람 승질 돋구는 재주 있네.
그런 말 많이 듣습니다. 근데 승질 돋구려고 모신 건 아니고 협업 요청할 게 있어서요.
협업?
적당히 잘 사귀고 적당히 잘 헤어지는데 꼭 필요한 연출이요.
공개 데이트?
그럼 뭐 할 줄 알았는데요. 헤어지려면 우선 사귀셔야죠.
내가 지금 한가하게 데이트나 할 때냐? 일해야지 일.
이것도 일인데 데이트인 척하는 일.
나 좀 쉬어야겠어. 요즘 무리했더니.
제가 만든 일 아니고 본부장님이 직접 만드신 일인데.
그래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하자고.
그냥 끌리는 건지 정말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다.
다 들리는데.
음, 다 들리는데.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바라보고 있네. 이제 나와 같이 걸어봐요. I can give you all my love.
앉아요.
앉았는데요?
눈을 떠봐요.
뭐예요?
사태가 좀 심각해서 진도 좀 빨리 빼게요. 어디서 많이 본 것처럼 행동 좀 하겠습니다. 아, 빨리 받아먹고 빨리 웃읍시다. 그래야 빨리 끝나니까.
아, 채광 좋은데 잘도 고르셨네. 오늘 사진빨 좀 받겠어.
또요?
방금 사진 별로였을 테니까. 좀 웃어요. 나 보면서. 예쁘게. 그리고 골고루 좀 먹고.
진짜 어디서 본 것 많아가지고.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다.
내렸으면 좋겠다니까 우산 속에라도 숨고 싶네. 왜 이럴까 볼 때마다 넌 느리게 가는 구름 같아. Sweet해 보이는 너의 눈에 자꾸 비가 내려요. 구름아 구름아 날 감싸줘. 구름아 구름아 날 안아줘.
근데 혹시 어머니 계좌번호 알아요?
어머니 만났습니까?
걱정 마요. 그다지 심한 일은 없었어요.
만나고도 살아있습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지?
그거 지금 웃으라고 하는 말이에요?
아니요. 진심인데.
얘 봐라.
안녕하세요. 잠깐만. 아, 저 계좌 이체 한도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아니, 그니까 한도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한 십억으로 늘려주세요. 제가 지금 한도가 없어가지고 돈을 다시 못 돌려주고 있는 아주 비참하고 억울한 상황이거든요. 직접 방문이요? 지금 당장은 안 되고요? 네. 네.
갖고 싶어요? 하나 사줘요?
아닙니다.
취향 참 어른스럽네. 뭐 이런 걸 좋아하는데?
뭐 세월이 흘러도 그 자리에 그대로 남아있어서.
이거 복원한 건데. 사장님 이거 하나 주세요. 경고하는데 침범하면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전 그 즉시 신고할 겁니다.
근데 침대 진짜 넓네요.
왜요? 좀 서운합니까?
나 진짜 뭘로 변할지 몰라요.
그렇게 말해도 글쎄요. 내가 아직 그걸 완전히 믿고 있는 건 아니라.
나 할아버지로도 변할 수 있어요.
그럼 경로 우대할게요.
오늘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 내일도 같이 자요.
아, 좀 말할 때 생각 좀 하고 말하면 안 돼요?
왜요? 흑심 생깁니까?
뭔 소리야, 아까부터. 참.
괜찮습니다. 들키지만 마세요.
안녕 안녕 굿바이.
일어났어요?
맞죠? 그대로. 목소리도 그대로네.
아, 아, 음, 그러네.
뭡니까? 안 변했지 않습니까? 사기친 거예요, 나한테?
이분이 왜 아침부터 시비를 드실까? 안 바뀔 수 있다고 내가 어제 그렇게 말을 했구만. 오늘이 아닌가 보지.
혹시 일부러 그런 거 아닙니까? 나랑 같이 있으려고.
이 사람, 내가 자자고 했나? 자기가 자자고 했지?
괜찮으니까 솔직하게 말해봐요. 어디서부터입니까? 날 속인 게.
아니라고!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우, 이놈의 거는 눈치 없이 타이밍도 못 맞추고. 아니, 내가 그렇게 싫다고 싫다고 해도 자자고 자자고 쫓아다니더니
그거야 이럴 줄 몰랐으니까.
와, 이 사람 진짜 나쁜 사람이네. 뒷일 생각 안 해요? 뭐 오늘만 날인가? 어제 내일도 같이 자요. 뭐 이런 사람이 누구더라?
이것들이?
어머니? 아침부터 웬일이세요?
웬일이세요? 웬일이세요? 너 미쳤니? 이제 집에까지 끌어들여? 왜? 아예 들여앉히지.
이게 다 사정이.
너 그거 안 내려? 안 내리니?
어머니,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오해하실 만한 상황인 건 알겠는데
쟤 나한테 돈 받았어, 이억이나. 너한테 그 말 하든? 안 하지?
돈을 주셨어요?
대답은 저 친구한테 듣지.
아니,
이, 이, 이게 무슨...
안녕하세요.
너, 너네 둘, 그니까 방금 대화를 니네 둘이 내 아들이 걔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껏해야 고등학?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어머니! 어머니!
걔 몇 살이니?
글쎄요. 한 열여덟? 열아홉?
넌 같이 전에 나이도 모르니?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만난 지 얼마 안 된 애랑 그 어... 어? 어... 아니야. 이게 다 네가 쓸데없이 반대를 해서 다 나 때문에 다 내 죄야. 내 죄다.
뭘 상상하시는 건지는 알겠는데 뭘 상상하든 그것보단 더 나은 상황일 거예요.
뭐? 벌써 거기까지 갔다고?
아니, 아니 무슨 일이야 이게?
여보,
어.
약간 쇼크를 받으셔서 큰 문제는 없대요.
쇼크는 내가 아니라 쟤가 받은 것 같아.
참고로 저 편견 없는 사람인데요. 그거랑 별개로 그런 거 아니라니까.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내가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
뭘 봐요? 못 봤잖아요.
아, 뭔데 그래요?
여보, 글쎄 도제가
어.
걔...
개?
걔...
아니, 개가 먹고 싶어요? 아, 갑각류 싫어하잖아요. 어, 하긴 아프면 음식 취향이 바뀌기도 하지.
취향이 바뀐 건 내가 아니라
아니라.
쟤, 쟤가 걔... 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아닙니다.
어이, 꽃이 아니라 개를 사올 걸 그랬네. 짠, 짠.
어머,
아, 꽃이 참 슬퍼 보이지 않아요? 이 꽃의 꽃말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래요. 아니, 무슨 사랑인데 이루어질 수가 없을까? 참, 이 슬픈 것들은 다 아름답지. 당신처럼. <laughs>
그래. 난 슬퍼.
소리 지르는 거 보니까 멀쩡하시네.
우리 딸! 말만 해. 아빠가 다 해줄 거야. 뭐가 먹고 싶어? 뭐가 갖고 싶어?
아빠, 나 갖고 싶은 게 있어.
음, 그래 그래. 뭔데?
세계. 세계가 갖고 싶어. 지금 당장.
자네 내 딸을 좀 보게. 이 좁은 병실에서도 세계를 꿈꾸는 애야. 저렇게 몸이 아픈 순간에도 내 딸이 그런 사람이야.
어, 출근하라고? 지금, 당장, 빨리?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아직.
어, 시각을 다투는 아주 시급한 일이라고.
뭐 그러고 싶으시면 그러시고요. 마침 골치 아픈 일이 좀 생겼으니까.
잘 됐네. 그럼 전 이만 출근해야 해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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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불효막심한.
할아버지가 잘 모르셔서 그러는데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게 불효인 그런 상황이거든요. 쉬세요. 연락드릴게요.
세계야, 내가 잘못했다. 어, 세계야.